여러분, 알리특가예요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특가 상품은 여러분의 지갑을 열게 만들 겁니다. 유그린 스팀 데크 도크를 단돈 사만 이천칠백구 원에 만나보세요. 이 가격에 이런 제품을 살 수 있다니 제 귀를 의심할 정도예요. 하지만 진짜랍니다. 이 작은 녀석이 무려 아홉 개의 포트를 가지고 있어요. 마치 옷장 속 포켓처럼 숨겨진 보물 같죠? 알제이 사십오, PD100W, USB C 허브까지 이 녀석은 진정한 멀티플레이어예요. 스팀 데크, ROG 앨리 리전 고는 물론이고 아이폰 십오 프로, 프로 맥스까지 다 품어버립니다. 마치 디지털 세상의 만능 엄마 같아요. 사케이 육십 헤르츠 지원으로 눈이 즐거운 것은 덤이죠. 그런데 잠깐, 아직 끝이 아닙니다. 할인 코드 유지케이알 십일 에스 이만 오천팔백육십구를 사용하면 가격이 더 떨어져요. 마치 블랙홀처럼 가격이 쑥 들어가 버립니다. 게다가 스토어 쿠폰으로 삼 달러 할인이나 오 달러 할인까지 받을 수 있어요. 이쯤 되면 그냥 공짜로 가져가라는 거 아닌가요? 농담이에요. 하지만 진심으로 이 가격에 이런 제품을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. 여러분의 디지털 라이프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기회 바로 지금입니다. 링크를 클릭하고 이 놀라운 특가의 주인공이 되세요. 제 말이 과장된 것 같나요? 직접 확인해보세요. 이 특가는 여러분의 지갑만큼이나 빠르게 사라질 테니까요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